네, 안녕하세요. 모던한식 2주차 오후 모던한식을 맡고 있는 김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모던한식 2주차 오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던한식 2주차 오후 수업은 북어채 볶음과 무말랭이 생채, 그리고 돼지고기 고추장 양념구이 이 세 가지를 할 건데요. 일단 뭐 그 전 오전 수업에서 한 것처럼 그 주재료가 되는 그 재료의 이제 효능, 그리고 레시피와 만드는 법 등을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 이제 그런 설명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학습을 하시고 나서 그런 이제 우리가 수행서에다가 이제 필요하신 자료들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차 보시는 대로 북어채 볶음, 북어의 뭐 효능과 레시피 만드는 법, 무말랭이 생채, 무의 효능, 레시피와 만드는 법, 돼지고기 고추장 양념구이, 돼지고기의 효능과 레시피 만드는 법 등을 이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그 북어의 효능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어는 그 명태라는 생선을 겨울 동안에 밖에 놔둬서 그 찬바람에 건조시킨 것을 바로 북어라고 합니다. 북어는 씹는 맛과 시원한 국물 맛 때문에 뭐 그냥 먹기도 많이 하지만 요리해서 먹고 뭐 탕으로, 국으로 많이 끓여 먹는 그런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북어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간 건강에 좋다. 이유는 메티오닌이라는 성분과 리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북어 속에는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메티오닌과 리신 같은 성분들이 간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해주고 간세포를 활성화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의 활동을 촉진시켜줌으로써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특히 그런 북어국, 뭐 북어를 이용한 탕, 거기에 또 북어국에는 같이 무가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해장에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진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네요. 그 이유는 단백질과 아미노산 함유량이 다른 그런 식품들에 비해 약 두세 배 정도, 두 배 정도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냥 일반 우리가 그 북어 말고 그 명태를 이용해서 탕으로 끓여 먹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명태를 건조시키고 북어로 바뀌는 과정에서 단백질과 아미노산 함유량이 두 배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러한 단백질과 아미노산과 무기질 성분들이 기력을 증진시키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어서 원기 증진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족냉증 완화. 수족냉증 말 그대로 손발이 찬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 수족냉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무기질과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수족냉증 뭐 그런 증상과 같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발생하는 질환에 도움이 되는데, 그 북어 속에 여러 가지 그 무기질과 아미노산이 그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활성화시키고 그래가지고 혈액순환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수족냉증 개선에 아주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으로서는 그 면역력 강화, 비타민 B3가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줘가지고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하는데, 북어 속에 포함되어 있는 비타민 B3 그 성분이 그 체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작용을 함으로써 각종 바이러스와 병원균에 대항하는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이 비타민 B3 성분이 항암작용도 해가지고 암을 예방하는 데도 아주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북어를 좀 많이 먹으면 몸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부 미용. 여기는 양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량의 다자를 좀 빠졌는데 다자는 제가 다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량의 콜라겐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그래서 그 콜라겐 성분으로 인해 피부 보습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며 피부의 노화도 방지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피부를 부드럽고 탄력 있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 체내 활성산소가 몸에 있으면 안 좋죠. 그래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로 기미나 주근깨, 잡티 등에도 좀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시고 싶으면 북어를 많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북어채 볶음 레시피를 한번 보시면 일단 주가 되는 북어채가 80g 정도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양파와 청고추, 가니쉬를 할 수 있는 청고추와 그다음에 같이 볶으면 단맛이 날 수 있는 양파, 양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북어채는 딱딱하잖아요. 건 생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북어채를 한번 물에 불려서 약간 부드럽게 해주신 다음에 그 참기름 한 테이블과 감자 전분 2테이블 넣고 같이 밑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북어채 볶음을 만들 양념장으로선 설탕 반 테이블 스푼, 다진 마늘 반 테이블 스푼, 토마토 케찹 3테이블, 굴소스 1테이블, 물엿 1테이블 이렇게 만들어서 양념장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북어채 볶음 만드는 법을 한번 살짝 보고 가시겠습니다. 북어채 볶음은, 북어채는 물에 살짝 아까 말씀을 드렸죠. 물에 살짝 씻어서 4cm 정도로 썰어서 물에 조금 담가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그냥 생으로 하면 너무 뻣뻣하기 때문에 물에 씻고 그러면 한 2, 3분 정도 담가 주신 후에 4cm 정도로 썰고 참기름과 전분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파는 도톰하게, 너무 얇으면 북어채랑 비슷한 사이즈로 썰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도톰하게 썰어서 채 썰어서 준비를 하시고 청고추도 반을 갈라서 씨를 빼고 각각의 팬에 볶은 후 따로 식혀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청고추를 반을 자른 다음에 숟가락 같은 걸 이용해서 씨를 깨끗이 발라내신 다음에 볶아주시고 따로따로 식혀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달군 팬에 이제 식용유를 한 100큰술 정도 두르고 북어를 충분히 볶아줍니다. 이게 북어를 충분히 볶아준다는 이유가 아까 북어 밑간에 감자 전분이 들어갔죠. 그 감자 전분이 익어야 되기 때문에 안 익으면은 그 입안에서 그런 전분 같은 것이 그냥 겉도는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북어를 충분히 볶아주셔야 됩니다. 팬에 양념장을 끓이다가 볶은 북어와 채소를 넣고 버무려서 살짝 볶아주고 마무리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렇게 양념장에 푹 끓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버무리신다는 생각으로 살짝 한번 뜨거운 물에 싹 한번 북어와 채소가 양념이 잘 버무려질 수 있도록 볶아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야채는 팁으로는 야채는 맨 마지막에 넣어서 살짝만 버무려 주시는 게 좋지, 같이 넣고 하시면은 일단은 지저분해 보이는 부분도 있고, 야채가 너무 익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살짝만 넣어서 살짝 이렇게 버무려 주는 형식의 그런 볶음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그 무말랭이 무침이죠. 그래서 그 무말랭이의 주 재료가 무기 때문에 그 무의 효능에 대해서 잠깐 학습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의 효능은 정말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먹는 구하기 손쉬운 재료지만 그 무에 가지고 있는 효능은 진짜 무궁무진하게 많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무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몸속 노폐물 제거에 아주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풍부한 섬유소가 함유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몸속 노폐물을 제거하는 거에는 풍부한 섬유소를 섬유소가 아, 몸, 함유하고 있는 풍부한 섬유소는 장내 노폐물을 제거하는데 도움을 주며 비타민 C는 니코틴을 중화시키고 이뇨 작용을 통해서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그 소화 촉진이 있는데 디아스타아제라는 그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소화 촉진에 아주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죽을 그 보통 이렇게 죽을 사 드시고 어, 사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셨을 때 보시면 반찬으로 무를 좀 주는 곳이 되게 많으신 거를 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 반찬이 거의 무가 항상 꼭 들어있는데 그게 이제 무에 디아스타제라는 효소가 음식 소화를 촉진시켜주고 그 무는 그 장 기능을 활성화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무의 소화를 도와주는 효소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이게 그 너무 가열해서, 그러니까 탕이나 이런 데 쓰면 좀 이렇게 파괴되고 사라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소화만을 원하신다면 익히지 말고 그냥 생물을 씹어 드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물을 그냥 갈아서 드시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화가 안 될 때는 생으로 그냥 생식을 하시는 게 더 좋다고 하네요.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틸메르캅탄이라는 그 감기균 억제하는 성분과 글루코시노레이트라는 그 독성을 제거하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는 그 목이 아프거나 기침이 날 때도 효과가 있고 무에 함유된 메틸메르캅탄 성분은 감기균을 억제해서 감기 예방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글루코시노레이트는 그런 성분은 독성을 제거해서 식중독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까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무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C 역시 체내 독성 성분을 없애주고 감기 예방에 좋은 영양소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노화 방지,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하네요. 그 비타민 C, 대표적으로 항산화 비타민이라고 하죠. 항산화를 방지해주고 없애주는 그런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스트레스 완화나 노화 방지, 피부 미용, 피부의 미백, 기미나 콜라겐 생성, 멜라닌 억제, 주근깨 예방 등등 아주 피부에 좋은 성분이 많기 때문에 피부를 생각하신다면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혈관 건강에도 좋다고 하네요. 그 이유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그 혈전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그 혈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주는 성분과 해독작용 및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의 줄기와 잎부분에는 또 비타민 A, C, E 이런 비타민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혈액순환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면역력 향상. 어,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데 미네랄이 굉장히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식이섬유, 엽산, 칼륨, 칼슘 이런 성분들 때문에 우리의 그런 면역력을 그 미네랄로 인한 면역력을 증가시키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숙취 해소, 그 베타인이라는 그 담즙산의 분비 물질로 그 간을 보호하고 숙취를 해소해줄 뿐만이 아니라 지방 대사에 중요한 담즙산의 분비를 활성화해서 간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고 지방 때문에 발생하는 간질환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에는 그 많은 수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탈수 증상도 같이 방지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암 예방엔 아까 그 혈관 건강에 말씀드렸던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그 성분이 그 발암물질을 해독하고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식도암, 대장암, 간암 등의 암을 예방하고 다른 유도체와 함께 암세포의 자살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암 예방이나 암 뭐 치료에 뭐 그런 성분을 그 무에 성분을 쓰는 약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성분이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무말랭이 생채 레시피를 잠깐 보고 가실게요. 레시피는 그 무말랭이, 일단 시중에 많이 팔죠. 그런 마트나 이런 데 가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무말랭이 100g과 다시마 우린물 한 컵, 다시마 우린물 한 컵과 쪽파 20g, 오이 반 개, 소금 약간이 필요하고요. 양념장 재료로선 채 썬 홍고추 약 2개 분량 정도, 건홍고추 약 2개 분량, 그 다음에 굵은 고춧가루 3테이블스푼, 가는 고춧가루 1테이블스푼, 국간장 3테이블, 진간장 3테이블, 마요네즈 1테이블, 고추장 1테이블, 물엿 2테이블. 후춧가루와 참기름 통깨는 약간씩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말랭이 생채 만드는 법은, 자, 무말랭이는 처음에 이제 구입을 하시고 나서 찬물에 좀 바락바락 손으로 이제 빨래하듯이 바락바락 씻어가지고 물기를 꼭 짜주고, 그다음에 미지근한 아까 그 다시마 우린물을 끓여야 된다 그랬죠. 다시마 우린물을 그 속에 넣어서 3분에서 한 5분간 정도 불려주시면 돼요. 이거를 불리지 않고 이제 그냥 바로 음식을 하시면 그 무말랭이 자체가 딱딱하기 때문에 드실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3분 정도 불려주신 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이는 돌려까기 후에 한 5cm 정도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 쪽파도 약 5cm 정도로 썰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쪽파와 오이를 소금물은 약 물 반 컵에 소금 0.5 테이블 스푼 10분 정도, 테이블 스푼의 그 소금물에 10분 정도 절인 후 그 물기를 꼭 짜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불린 무말랭이와 물기를 제거한 그 양념장을 넣고 버무린 후에 물기가 그 쪽파와 오이는 아까 꼭 짜줬죠. 그 오이와 쪽파를 섞어서 버무린 후에 그릇에 잘 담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무말랭이 생채까지 만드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돼지고기 고추장 양념구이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효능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효능에는 중금속 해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폐물과 미세먼지 배출에 탁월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있는 중금속들을 몸 밖으로 배출해 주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옛날부터 그런 얘기들이 많았죠. 그래서 옛날에 탄광 작업을 하던 인부들이 돼지고기를 항상 많이 섭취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폐물과 미세먼지 배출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요즘 또 중국발 미세먼지가 항상 이렇게 봄이나 여름쯤에 항상 많아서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 이런 돼지고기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로회복과 면역력 증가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티아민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로회복과 면역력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C와 비타민 B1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그 면역력 증가에 좋고, 아까 말씀드린 티아민이라는 성분 때문에 이 성분이 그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 생성을 억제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로 해소에 아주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돼지고기는 그 면역력을 높이는 슈퍼푸드라고 부르기도 한다는데요. 특히 날씨가 춥거나 감기가 심할 때 돼지고기를 먹는 게 좋대요. 그래서 면역력을 올려주고 하는데 돼지고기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돼지고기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노화 방지, 비타민 B1 함유되어 있다. 그래서 비타민 B1은 노화 방지를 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비타민 B1은 장수 비타민이라고 불리는데, 장수 그 비타민 B1 함유로 그 뼈 성장을 시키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젊은 피부를 유지시켜주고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고 하네요. 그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리놀렌산이 그 필수 지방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 리놀렌산이라는 그 성분이 그 불포화 지방산이 대량으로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몸에 좋지 않은 콜레스테롤을 억제하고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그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근데 보통 그런 그 고기, 돼지고기, 특히 돼지고기는 그런 그 기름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몸에 안 좋을 거다라는 그 인식이 많은데, 그런 지방이 있는 부분을 많이 드셨을 때는 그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돼지고기를 말할 때는 그 살코기 부분, 살코기 위주의 그런 효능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방보다는 살코기 위주의 효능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뇌 관련 질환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뇌 관련 질환 예방에서는 그 비타민 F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뇌 관련 질환 예방에 좋다고 하는데, 그 뇌 활성화에 큰 효과를 전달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억력 개선, 인지 능력에 도움을 주고, 그다음에 치매 예방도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빈혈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빈혈에는 그 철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빈혈도 아주 좋다고 하는데, 그런 철분 결핍으로 생기는 빈혈, 특히 철분 결핍으로 생기는 빈혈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어지럼증이나 무기력증 같은 것을 예방해주고 개선도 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철분은 체내 흡수율이 뛰어나기 때문에 훨씬 그 돼지고기를 섭취함으로써 훨씬 더 빠르게 개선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혈관질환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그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이 리놀렌산이 그 콜레스테롤의 증가를 억제시켜줘가지고 그 혈관질환 예방에 아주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나쁜 콜레스테롤의 증가를 억제하고 그 혈관 질환이 주범인 그 콜레스테롤을 그 녹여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고 해서 부정맥이나 혈관 질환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근데 너무 많이 섭취하면은 혈관 또 그런 기름, 그러니까 지방 성분, 그러니까 돼지고기에 붙어있는 지방 성분을 너무 많이 섭취를 하시게 되면 혈관 건강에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적당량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돼지고기 고추장 양념구이 레시피를 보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약 삼겹살 400g. 뭐 삼겹살이 없으시면 그 다리살도 가능하시긴 한데 목살도 가능하시긴 한데 양념구이니까 아무래도 삼겹살이나 최소한 목살 정도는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양배추와 영양부추, 양배추 150g, 영양부추 30g 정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돼지고기 그 밑간은 청주, 그러니까 정종, 뭐 미림 뭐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청주 2테이블 스푼, 양파즙, 그 양파를 곱게 다져서, 여기 다져서라고 썼는데 뭐 곱게 최대한 곱게 다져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갈아서 강판이나 이런 것들에 갈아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져서 한 4테이블, 다진 생강, 다진 생강 반 테이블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양배추, 아까 그 양배추와 영양부추는 쉽게 얘기해서 샐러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같이 곁들이는. 양배추와 영양부추 무침 소스로는 설탕 1테이블, 식초 1테이블, 소금 반 테이블, 올리브유 약 2테이블 정도 같이 드시고 섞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양념들, 돼지고기 밑간과 양배추 소스 양념, 무침 소스 외에 이제 전체 이 고기와 고기를 이제 양념 구이를 하는 전체 양념장으로선 물 반 컵과 설탕 2테이블, 고추기름 1테이블, 케찹 3테이블, 다진 마늘 1테이블, 다진 생강 반 테이블, 고추장 2테이블, 후춧가루 약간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돼지고기 고추장 양념구이 만드는 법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돼지고기는 일단 한 입 크기 정도로, 한 입 크기 정도로, 여러분 여기 말, 그, 한 입 크기라고 말해서 그냥 큐브, 그러니까 네모나게 주사위 모양으로 써시는 게 아니라 좀 얇게 한 0.8mm 그 정도 사이즈로 좀 넓적하게 한 입 크기로 이제 썰어서 그 아까 말씀드린 레시피 말씀드린 밑간 소스에다가 이제 10분간 정도 재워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배추는 곱게 채 썰어서 그 찬물에 담가주시면 됩니다. 그 영양부추도 마찬가지로 약 한 4cm 정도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간된 한 10분 정도 밑간된 돼지고기는 물기를 제거하시고 중간불로 달군 팬에 반 정도 익혀낸 후에 전체 양념을 버무려서 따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게 그 전체 양념을 익기도 전에 한 번에 부으면 어떻게 양념이 타게 되겠죠. 그러니까 살짝 돼지고기를 한번 익혀주신 다음에 나중에 한 반 정도 익힌 다 후에 이제 양념장에다가 이렇게 버무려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 불에 달군 팬에 고기를 넣고 익혀낸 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다 익혀낸 후에 그릇에다가 무침 소스에 버무린 채소와 함께 담아내시면 요리가 끝나게 됩니다.